안녕.
안녕.
내려와봐, 아가. 내려와.
내가 왔잖아.
이쪽에 와봐. 어디 있을까? 뒤로 돌아봐. 탁자 밑에 봐봐. 아, 뭐야?
아니, 레드 컬러 오렌지.
<laughs> 레드 컬러랑 오렌지야?
응, 레드.
오렌지 위에 있잖아.
아니.
아니야? 이게 아니야? 나 바이클론즈 갖고 싶었잖아.
응. 왜 레드 컬러 오렌지?
방에 가봐 그러면. 놀이방에. 노래방, 놀이방.
없어. 없어.
준혁이 일로 와. 갖고 와봐. 멋있네. 엄마 아빠 thank you 해야지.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딘가 하나 더 있는데?
하나? 알아, 진짜? 여기도 있다, 여기도.
<gasps> 우와, 이거 뭐야?
왜, 갈클란? 뭐야? 어자, 어자.
동생이랑 같이 갖고 놀아야 돼.
아니, 근데 다들 안 돼. 아하, 아, 내 거, 엄마. 두 개 내 거. 이거 안 돼, 좀 더. 좀더만 올리면 안 돼, 이거.
준혁이 이거 싫다 그랬잖아. 이거 베이비 줘, 그러면.
안, 오렌지만 베이비 줄 거야.
알았어.
그래, 준서 일로 와. 일로 와.
좀더만 오렌지 줄 거야.
알았어. 준서 일로 와. 아빠랑 놀자.
고맙습니다 해야지, 준혁아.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학교 잘 다닐게요 해.
또 잘 다닐게요.
네. 준서도 안녕하세요.
맞아.
이쪽, 이쪽, 이쪽. 안녕하세요 해봐, 준서. <laughs>
어.
준혁아, 바이.
지금 가요, 바이. 지금 가요, 엄마. 지금이요. 지금.
준혁이가 가위 갖고 와서 까봐요.
네. 내 거요?
바이클론즈 에어로고요. 에어로는 레오랑 리오가 리오랑 에리즈를 <clears throat> 변신시키는 것 같아요.
엄마, 어디 없어요.
이거는 바이클론 허리케인.
엄마, 어디 없어요.
피오랑 지오가 스콜피오하고 토러스.
그냥 손이 없답니다. 손이 없어요. 시설 없어요.
시저 없어요?
네.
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바이클론스 인피니티, 에리즈 리오, 바이클론 인피니티의 팔, 다리 합체. 토러스, 스콜피오, 우르사는 별매라고 써있네요. 우르사, 스콜피오, 에리즈, 그리고 타우루스, 레오.
이렇게 합체가 된답니다. 이 뒷면도 <clears throat> 이제 5개가 합체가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우르사가 곰 모양이거든요. 자, 이제 준혁이 열어보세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한번 도와줄게요.
어떻게 나와요? 나는,
짠!
아, 이것도, 이거.
가위로.
가위 줘봐. 내가 준다.
엄마 이렇게 여는 거야.
나도, LDPB. 엄마가 다 빼줘.
응. 하나하나 다 빼야 돼요.
잠깐만, 나는 이것만 빼고. 잠깐만.
엄마,
또 하나만 빼고.
이렇게
이것도 빼고.
철사줄 같이 생겨가지고 하나하나 다 해야 돼요. 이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뺐다, 테이프.
테이프도 빼고.
꺼.
<laughs> 꺼.
안 돼.
자, 이쪽도 빼고.
이거 두 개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오렌지 줄 거예요.
네.
매우 줄 거예요.
쉐어하세요.
사람 누구 사람. 사이클.
이름 뭔지 다 알아, 준혁이가?
어?
와, 이거 완전히
이거는 바이클론 지오예요.
지오요?
네. 이게 지오예요.
지오예요?
이거 지오에 이게 지오가 이거 좋아해요.
아, 지오가 좋아해요?
근데 이거 외국 컬러 같으면 그래도 너기 지오 너기 지오.
마지막. 네. 와.
이거는 가죽
자, 다 됐어요.
네? 다 됐다고요?
네.
아, 이거.
이렇게 다 빼야 돼요. 이렇게.
어?
보자. 뒤에 한 번만 더.
카드는? 카드?
카드는 여기.
카드?
여기 안에 뭐 들었는지 열어보자. 이 안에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네.
엄마가 넣어주세요.
오토바이 같은데?
좋아요. 안 돼.
뺏으면 안 돼. 같이 쉐어하기로 했잖아. 여기 안에
카드가 있는데 뭐. 카드는?
이거는 바이클론즈 피규어예요. 바이클론즈 피규어? 여기 두 개 똑같이. 좀 열어볼게요. 짠!
카드는 어떡하고.
카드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두 대 로봇 합체. 스콜피오가 위에고 타우루스가 밑에예요. 자,
아니, 이거.
자, 끝이에요.
이거 빼주세요, 이거.
바이. 바이, 준혁이.
빨리
안녕히 계세요 해.
안녕히 계세요. 꺼.
꺼, 꺼. 준서 까볼까, 이번에?
둘 다 오렌지 줄게. 핑크 컬러 안 줘. 왜, 레오 줄게, 레오. 레오 줄게 한다고요. 근데 레오 줄게. 핑크 컬러는 안 줘. 걔네 핑크 컬러 주지 마. 엄마!
자, 이것도.
근데 핑크 컬러 주지 마. 엄마.
준서 바이.
네.
바이 해야지, 준서.
네. 핑크 컬러 주지 마.
바이, 준혁이.
빨리 지나기.
바이, 준서.
빨리 지나기.